노무현의 사람사는 세상 Part 이 노무현의 정책 중 복지 일. 성장 과정에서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육아 정책은 미래를 위한 가장 중요한 투자입니다. 이는 고령화 사회에 대비하고 출산율을 제고하고 여성의 자아 실현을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가정에서부터 좋은 육아 환경을 만드는 것이 미래를 위한 가장 효과적인 투자입니다. 따라서 가정에 대한 육아 지원도 중요합니다. 예산은 제 임기 동안 최우선 순위로 배정하겠습니다. 이천사 년 유월 십일일 육아지원정책 국정과제회의 발언. 이. 일자리 창출이야말로 최선의 복지라 생각하고, 복지라는 생각으로 여기에 정책의 최우선 순위를 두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자리 창출 대책이 보다 실효성을 거두기 위해서는 국민 여러분의 협력도 필요합니다. 이천사 년 시월 이십오일 국회 시정연설. 삼. 지금 복지 분야에 있어서 정부 지출의 규모가 원체 작은 규모입니다. 복지제도가 있다, 복지제도가 있다고 하기에 창피할 만큼 복지 지출 수준이 낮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고령화 내지 고령화 사회 진입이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어서 고령화 시대에 대비한 대비책을 세워야 하는 시점에 놓여 있습니다. 양극화가 빠른 속도로 진행되는데 이런 상황 변화를 반영해야 합니다. 미리 시대 대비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돈만 많이 있으면 해결되는데 돈이 많이 없습니다. 함부로 거둘 수 없고 있는 예산 최대한 아껴 써보자 하는 것도 우리의 과제입니다. 경상경비를 최대한 절약하기 위한 노력을 합시다. 그 다음에 지출 항목 간, 지출 분야 간의 구조조정을 최대한 해서 다른 예산을 줄이고 복지의 예산, 미래 대비 예산을 확보해 봅시다. 이천육 년 사월 이십이일 국무위원 재원배분회의 발언. 사. 시장에서 일단 한번 실패한 사람은 국가가 뒷받침해서 우선 생계를 보장하고 교육, 건강, 주거 등 기본적인 생활을 보장해야 합니다. 그런 가운데 지속적인 훈련을 통해서 이 사람들의 직업 능력을 전반적으로 향상시켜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한국의 인력이 보편적으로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게 되고, 그래야 한국의 기업인들도 투자를 해서 성공할 가능성도 높아지고 외국 자본도 들어오게 됩니다. 수준 이하로 떨어지는 인적 자원을 다시 되살려내는 작업이 복지입니다. 옛날에는 불쌍하니까 도와준다, 국가가 먹여 살린다는 측면에서 복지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선분배하려는 하려고 하느냐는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새로운 발전 전략으로 생각하고 복지 투자를 사회 투자라고 라는 이름으로 사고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국가의 역할이 나옵니다. 돈을 낭비하지 말고 효율적으로 쓴다는 뜻에서 작은 정부가 돼야 하지만, 그러나 작은 정부 하려고 국가가 해야 하는 기본적인 이 책무를 포기해선 안 됩니다. 국가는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시장이 다 할 수 없는 일을 해야 합니다. 이천육 년 십이월 칠일 호주 시드니 동포 간담회 발언. 오. 사람에 대한 투자를 지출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투자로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야 지속적인 경제발전과 양극화 해소가 가능하고 사회통합도 이룰 수 있습니다. 참여정부 들어 이천육 년까지 복지 분야 예산이 연간 이십 퍼센트씩 증가했습니다. 정부 예산 평균 증가율 십일 퍼센트의 두 배에 달합니다. 예산의 구조조정을 통해 복지 분야 예산을 확충하였습니다. 기초생활보장 지출이 이천이 년 이조 팔천억 원에서 이조, 이천칠 년 칠조 삼천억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절대 빈곤층이 늘어난 것이 아니라 최저생계비를 인상하여 수혜 범위를 대폭 늘리고 지원 수준을 높인 결과입니다. 보육 예산이 다섯 배 증가했습니다. 혜택을 받는 아동 수가 이천이 년 십구만 명에서 올해 칠십칠만 명으로 확대됩니다. 지난해 출산율이 상승세로 반전된 것도 이와 관계가 있을 것입니다. 장애인 예산은 이천이 년도에 삼천이백억에서 이천칠 년 육천칠백억으로 늘어났습니다. 장애인 지원 종합 대책을 만들어 장애인 수당을 월 칠만 원에서 올해 십삼만 원까지 늘리고 장애아동 부양수당도 매월 이십만 원씩 확대 지급합니다. 또 장애인 이만 이천 명에게 대한 활동보조인 제도를 도입하였습니다. 치매, 중풍 노인을 돌보는 노인수발보험 제도가 내년부터 본격 실시됩니다. 이와 함께 참여정부 초에는 수요에 비해 삼십팔 퍼센트에 불과하던 노인 요양시설을 내년까지 백 퍼센트 확보합니다. 현재 국회에 상정된 기초노령연금 제도가 통과되면 내년부터는 전체 노인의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백만 명에게 매월 팔만 구천 원씩의 기초노령연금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건강한 국민은 우리 사회의 중요한 자산이자 핵심적인 성장 동력입니다. 참여정부는 아동에서 노년까지 전 생애에 걸친 평생 건강관리 전략을 구체화했습니다. 보건의료 정책의 패러다임을 근본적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특히 서민의 의료비 부담을 크게 줄였습니다. 작은 부담은 본인이 하더라도 스스로 감당하기 어려운 질병에 대해서는 국가가 책임짐으로써 가정이 파탄에 빠지는 일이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암 환자에 대한 진료비 지원이 이천사 년 사십구 퍼센트에서 이천오 년 육십육 퍼센트까지 증가했고 백혈병 환자의 진료비 부담은 삼분의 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천칠 년 일월 이십삼일 신년 특별회 연설.
육. 이 정부 출범 직전에 우리 예산에서 포괄적으로 복지 지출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약 이십 퍼센트 수준이었는데 올해는 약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와 이십팔 퍼센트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정부 예산에서 다른 예산을 깎아 이십 퍼센트짜리 예산을 이십팔 퍼센트로 올린다는 일은 과격한 대통령이 아니면 해낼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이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아십니다. 그 점에 관한 한 과격하다 할 만큼 했거든요. 이런 것이 우리 민생에 관한 것들이지요. 병원에 입원한 지 하루 만에 나가서 걷게 안 해준다고 의사 멱살을 잡아버리면 어떤 의사도 못 살지요. 감기는 십사 일 걸리고 또 다른 병도 얼마나 걸리고 얼마나 걸리고 다 절차가 있는 것입니다. 가난병을 고치는 데에는 적어도 십 년, 이십 년 장기적인 개혁을 가지고 가는 것이 나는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칠 년 이월 이십칠일 취임 사 주년 노무현 대통령과의 대화 발언. 칠. 적어도 최소한의 국가적 보호는 하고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날 수 있게 약간 받쳐주는 수준. 자기 힘으로 걸어가라. 이게 맞습니다. 내 힘으로 걸어, 당신 힘으로 걸어가라. 그러나 한꺼번에 무슨 비정상적인 일이 생겨서 넘어졌을 때, 그럴 때 다시 일어서서 부축하고 함께 가고, 또 내 건강할 때 다른 사람이 쓰러졌을 땐 또 내가 세금 내서 다른 사람을 부축해서 일으킬 수 있도록 이렇게 가는 것이 공동체의 이상이고 정의입니다. 이천칠 년 삼월 육일 이천칠 국민과 함께하는 업무보고 발언. 팔. 일부 야당과 언론은 성장과 복지를 별개의 가치로 전제하고 참여정부의 사회정책, 복지정책을 분배정책, 좌파정책이라 이름 붙이고 끊임없이 비난을 퍼붓고 있습니다. 성장과 분배를 둘로 나누는 사고는 낡은 생각입니다. 멀리 보지 않고 당장의 이익만 생각하는 기업만을 대변하는 주장입니다. 사회지출과 복지지출은 더 이상 소비적인 지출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경제를 위한 투자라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조금만 멀리 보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집이 없고 끼니를 걱정하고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 안전된 직장이 없고 직업 능력의 향상을 위한 교육 연수의 기회도 없는 사람들이 넘치는 나라의 경제가 경쟁력 있는 경제가 될 수 없다는 것은 금방 알 수 있는 이치입니다. 이천칠 년 삼월 십삼일 이천칠 년 국민과 함께하는 업무 보고 발언. 구. 민주주의 발전은 순조롭게 가고 있습니다. 독재는 없어지고 특권과 권력의 횡포도 어느 정도 해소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주의 수준이 더 높은 수준으로 향상될, 향상될 기미가 잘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민주주의라는 것이 바로 사회적 자본이라고 말하는 신뢰와 통합, 그리고 갈등의 극복, 이런 것이 뒷받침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복지도 우리가 그동안에 그저 생산성 없는 분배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고 생산과 분배는 서로 배치되는 것이, 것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경제정책과 사회정책은 별도의 것이라는 생각도 많았습니다. 이제 이것은 맞지 않는다는 이론이 이미 세계적으로 확립되어 있습니다. 민주주의 성숙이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국가 전략이고 그 다음에 사회복지 투자를 훨씬 더 늘리고 효율성을 높이는 것, 이것이 국가 발전의 중요한 전략입니다. 이천칠 년 오월 십육일 엠비엔 특별회견 발언. 십. 복지 지출은 참여정부가 제일 많이 했습니다. 격차를 줄이는 데 노력도 많이 쏟았습니다. 하지만 드러내기 부끄러운 것은 그 수치가 너무나 미미하기 때문입니다. 스웨덴은 빈부격차 시정 효과가 사십 퍼센트인데 우리 한국은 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시정되었다고 말하는 것이 좀 부끄러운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동안에 정부에서 쓰는 예산 중에 경제사업비가 복지사업비보다 높았습니다. 참여정부 들어와서 이천사 년에 역전돼서 이제는 경제사업비보다는 복지사업비가 높습니다. 계속 나아져야 합니다. 이천칠 년 유월 이십칠일 재래시장 정책성과 보고회 발언. 십일. 노인들이 남한테 기대지 않고 당당히 자기 일을 하고 자기 삶을 영위하는 사회가 되어야 합니다. 노인들도 미래에 대한 자신감을 갖고 새로운 사회, 새로운 제도를 만들어가고 적응함으로써 후세에게 새로운 전통을 물려줄 수 있도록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천팔 년 일월 이십구일 노인, 노인대표 초청 오찬 발언. 예, 여기까지 복지 부분의 어록은 별로 길진 않네요. 어, 다음은 교육에 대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한 만큼 사랑하고요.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뿅.